저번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두 원이 만나는 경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증명하고자 하는 것은 이거예요. 요게 되겠고, 요걸 이제 증명하는 데 있어서 그 보조정리 하나를 도입합니다. 이겁니다. 여기 보면 이 두 원이 만나는 경우에는 여기까지가 이제 전제예요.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결론이 되겠죠. 보조정리는 그 위와 똑같이 가정하였을 때, 그러니까 여기까지 똑같이 가져간다는 거예요. 가져갔을 때 이런 결론이 나온다는 거고, 이 결론을 여기다 끼워 넣었을 때 최종적으로 이게 증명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필요한 거거든요. 요걸 이제 바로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원 C prime C, 이제 순서가 보조정리부터 증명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우리가 원하는 이제 증명하고자 하는 것을 증명을 할 수가 있으니까. 보조 정리해서 얘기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뭐냐 하면, 이 두 원의 중점, 요걸 이제 O라고 하고 얘는 이제 O prime이라고 할게요. 원 C의 중점을 O prime, C의 중점을 O. 그러면 이렇게 이었을 때 만약에 그 원 C의 한 점이 이 내부에 있고 다른 한 점이 외부에 있다고 한다면, 이 그 원 C의 그 지름과 원 C의 이 둘레가 만나는 점 A는 C prime의 내부에 있고 다른 한 점 B는 외부에 있다는 걸 지금 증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단계죠. 어떻게 두 단계냐면, 일단은 그 원 C하고 그 중점 O를 지나는 직선은 두 점에서 만난다.
그쵸? 그 두 점이 뭐죠? A, B가 되는 거죠. 여기서 주장하는 거는 이렇게 두 가지를 쪼갤 수 있어요. 그 다음 최종적인 건 뭐죠? A는 C'의 안에 있고 다른 한 점 B는 C'의 외부에 있다. 지금 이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그림만 놓고 이렇게 보면 이걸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게 안 보여요. 왜냐면 그림에는 이 점 A가 지름과 원의 교점이면서 동시에 안에 이 원 C' 안에 존재하는 게 동시에 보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두 개를 쪼개서 보는 거는 좀 어렵습니다. 아무튼 이 두 단계예요. 보조정리에서 원하는 거. 그러면 이 1번은 당연하죠. 이건 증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굳이. 왜냐면 이미 기하학원론 그 앞에 뜻매김에서 원의 정의를 내릴 때 그 원의 정의 17을 보면 그 원의 지름을 지나는 이 직선은 그 원의 양쪽 둘레의 끝에서 끝난다고 이미 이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AB가 그 존재한다는 거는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과연 그 AB가 이 원, 다른 원 C'에 대해서 어디에 존재할 것인가? 점 A가 C'의 내부에 존재할 것인가 외부에 존재할 것인가? B가 C'의 내부에 존재할 것인가 외부에 존재할 것인가 하는 그런 상대적인 위치 개념에 대해서만 우리가 정해주면은 이 보조정리에 대한 증명은 끝이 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증명은 경우의 수를 좀 나눠 볼게요. 이게 책에서 나온 대로 하면 책에는 이제 너무 결론적인 부분만 나와 있으니까 이해가 어렵습니다. 세 가지 경우로 나눌 건데요. 세 가지 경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세 가지 경우는 뭘까요? C', O'. 이 중심이에요. O'는. 그러면 다른 원 C가 일단 C를 그리진 않겠습니다. 왜냐면 그 C'하고의 그런 어떤 상대적인 위치 관계가 정해지지 않았잖아요. 정해지고 나서 나중에 그려야죠. 네. 그러니까 O가 여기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 그죠? 아, 2라고는 다른 겁니다. 2라고는 다른 거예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면 첫 번째 경우 외부에 있을 때, 두 번째 경계, 세 번째 내부에 있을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지금 두 원이 서로 자르고 지나가는 경우에도 보면은 꼭 외부에 있지 않더라도 원이 이렇게 있으면, 왜냐면 여기서도 서로 자르고 지나가야 되니까 이 경우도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내부에 있을 때도 자르고 지나갈 수 있죠. 이렇게. 그럼 요것도 당연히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외부, 경계, 내부 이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요거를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요거 B의 위치부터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B가 이제 이 원 C'에 이렇게 외부에 있다. 외부에 있다는 거 먼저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 있죠. C', C. 우리가 가정한 것은 이거죠. X 한 점 X가 안에 있고 다른 한 점. 그러면 과연 그 B가 외부에 존재할 것인가 하는 그 문제거든요. 자, 한번 이렇게 그어볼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삼각형입니다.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당연히 같죠. 그쵸? 여기서 보면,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이 길이의 합은 요 길이보다 길죠. 삼각형에서 어떤 두 변의 길이의 합은 다른 한 변보다 길잖아요. 그러면 표시를 해보면 OY 더하기 OO'는 크죠. O, O'Y보다. 네, O'Y는 뭐보다 클까요? 여기까지. 요걸 이제 C'의 반지름이니까 이제 R'이라고 할게요. R'보다 O'Y가 길죠. O, O', OY는 뭐랑 같아요? 얘는 뭐랑 같죠? O, B하고 같죠. 그러면 이 둘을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OB 더하기 OO'는 이 전체 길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O'B가 되겠습니다. O'B는 O'Y보다 크고 얘는 R'보다 크니까 O' B는 R'보다 크다. B의 존재는 B의 상대적 위치가 C'에 대한 상대적 위치가 바깥으로 완전히 정해지죠. 만약에 이게 경계에 있거나 내부에 있다고 해도 그럴까요? 똑같이 하면 됩니다. 경계에 있을 땐 여기 이제 쭉쭉쭉쭉쭉 늘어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이 반지름은 이리로 옮기겠죠. 똑같은 겁니다. 내부로 들어와도 똑같아요. 이 점만 단순히 이리로 이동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안으로 쭉, 쭉, 그죠? 그래도 삼각형에 대한 법칙은 똑같이 적용이 될 테니 이 길이는 얘보다 길죠. 이 길이가 뭔데? 얘 더하기 얘가 되잖아요. 요렇게 해서 B가 외부에 있다는 거는 세 가지 경우 모두에 대해서 증명이 됐습니다. 그쵸? 그럼 이제 남은 건 뭐죠? A의 위치만 증명을 하면 돼요. A의 위치. A의 위치. A의 위치를 한번 증명하도록 해볼게요. A의 위치는 자, 이제 B가 요 외부에 있다는 거는 확인이 됐죠. X, Y. A의 위치가 이 원의 내부에 있다는 건 이 직선상의 위치를 봤을 때 어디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에 있다는 거. 혹은 그러니까 이쪽에 있으면서 동시에 요렇게 이쪽을 있어야 되죠. 요 화살표 요것도 만족시켜야 되지만 여기도 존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한번 번호를 붙여볼까요? 요 1번 직선, 1번 직선 기준 왼쪽이면서 동시에 2번 직선 기준 오른쪽에 존재해야 그때서야 우리가 A가 내부에 존재하는구나 라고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1번부터 증명을 해볼게요. 1번부터. 자, 이렇게 이으면 여긴 이제 O라고 그러고 O', 이제 C'이죠. E1은 여기 이제 E1은 C'이고, 아, E1은 C이 아니네요. C죠. 얘가 C'이니까. 그러면 이 두 직선의 합 볼게요. 삼각형이니까 삼각형 OO'X에서 OX보단 크죠? OO' 플러스 O'X, 그죠? 자, 여기는 OO' 플러스 뭐보다 클까요? OX' O' X는 요 R R'보다 작죠? 결국엔 OX는 뭐죠? 요거를 다 요약을 하면 OO' 플러스 R'이잖아요. 얘는 요거 더하기 R이죠. 그러면 얘도 R'이지만 얘도 R'이지만 얘도 R'이죠. 결국에는 이 전체 직선을 말하는 게 됩니다. 요거는 뭐 여기 뭐 D라고 해볼까요? 이 끝점을 D라고 하면 결국 이것은 OD를 얘기하죠. OD보다 OX는 작아야 된다. OX가 뭘까요? OX 원 O의 원 C의 반지름 R이죠. 그런데 우리가 증명하려고 하는 A도 뭐죠? O부터 A까지. 요것도 R이잖아요. 결국에 R은 얘도 OA죠. O부터 점 A까지의 거리는 O부터 D까지의 거리보다 항상 짧다. 즉 1번의 왼쪽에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여기 써볼게요. 이거 쓰면 OA, OD. OA는 OD보다 작다. 안쪽이죠. 이로써 1번의 경우는 증명이 됐습니다. 2번의 경우를 이제 증명을 해보면 이 오른쪽에 있다는 거죠. 이게 잠시만요. 2번으로 이제 2번 증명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게 이제 안으로 들어간다고 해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아요. 경계에 있거나 이쪽에 있거나. 왜냐면 이거 이제 이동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대로 적용이 되면 결과적으로는 1번에 왼쪽에 존재한다는 거는 그 점 C의 중심이 그 C'의 외부에 있건 C'의 경계에 있건 C' 내부에 있건 이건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이제 2번만 증명 남았죠. 2번. 2번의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X.
자, B는 이쪽에 있죠. 여기 어딘가에 있죠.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는 이제 요 둘의 합이 얘보다 크다는 걸 이용했지만 이번에는 이 둘의 합이 얘보다 크다는 걸 이용합니다. 그러면 이제 prime 여기 x, 이제 b라고 얘기할 적에 한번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5x 플러스 5 prime x는 prime x는 크죠? 뭐보다 클까요? 5b 플러스 5 prime b, 그죠? 그런데 5x하고 5b는 같나요? 5x하고 5b 원C의 반지름 R로서 이 둘은 같죠. 그럼 양변에서 똑같은 걸 빼면 5'x는 5'b보다 무조건 큽니다. 5'x는 5'b보다 무조건 큽니다. 5'x는 또 뭐보다 작죠? R'보다 작죠. 반지름보다 항상 작잖아요. 그러니 결과적으로 R'보다 5'b는 작아요. 5'b는 R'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 반지름 안쪽으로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즉 우리가 원하는 2번의 증명이 끝났습니다. 증명이 다 끝났네요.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거나 결과적으로 내부에 존재한다. 이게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외부에서 경계, 경계에서 내부로 이동한다고 해도 이 중심이 이 증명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 증명은 달라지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증명이 끝났습니다. 사실 이거를 어떻게 <laughs> 설명해야 될지 좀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이게 되게 어려운 부분이라 만약에 여기 이렇게 책에 나와 있는 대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곧이곧대로 설명한 게 아니에요. 이걸 좀 <laughs> 나름 이제 고민을 좀 했거든요. 이거 만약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이 결론적으로 보면 이게 똑같은 건데 이 사람은 그 책을 쓰기에 가장 좋은 상태로 일단 요거를 쓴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 과정이 제가 지금 여기 했던 이런 과정이 없이 만약에 이걸 이대로 그냥 읽는다. 이걸 만약에 그냥 이대로 읽어버리면 이 부분이 아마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어디냐면 이것을 자세히 보면 A, B 중 어느 한 점은 1의 경우가 되며 1의 경우는 뭐냐면 A 얘기하는 거거든요. 하나는 1의 경우 이제 외부에 놓이고 또는 다른 한 점은 2 또는 3의 경우가 됨을 알 수 있다. 이거를 이해를 못해요. 제가 이것 때문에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얘기를 할까. 그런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이 사람이 증명한 거 이거 필요 없고, 이 lemma하고 우리가 증명해야 될 거를 자기 스스로 해본다고 생각해본다고 생각하고선 자기 스스로 증명을 한 다음에 이걸 보면 아, 이 사람이 이거를 결론적인 부분만 써놓은 거구나라는 걸 이해가 되면서 이 행간에 있는 모든 것들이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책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참 읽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읽는 모든 책들은 보면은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의 어떤 껍데기만을 이렇게 읽는 거잖아요. 그 책이 나오기까지 어떤 그 모든 과정을 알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책을 한 권을 완전하게 이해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증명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다음에는 요거 바로 법칙을 증명하는 걸 할게요. 이제 그 여기서 이제 그 뭐지? 데데킨트의 공리를 이제 적용시킬 수 있는 본격적인 준비 작업이 여기 앞에서 다 끝난 거거든요. 지금 이 앞에서 다 끝난 거예요. 이게 이제 다 됐고 요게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데데킨트의 공리를 적용하는 작업만 남은 겁니다. 이게 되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법칙 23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23으로 넘어갈 수 있죠. 이게 저게 앞에 게 돼야 이제 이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유클리드는 요거에 대해서 그 뭐지? 두 원이 서로 자르고 지나가게 된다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아무런 증명 없이 그냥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어떤 별도의 설명이 좀 전에 제가 그 앞에 있는 그게 되겠습니다. 그게 되고서 이제 이 뒤로 나가는 게 되는 거예요. 다음에 바로 법칙 그 두 원이 이제 서로 자르고 지나가게 된다는 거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